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시바쌤입니다. 자, 오늘 컨텐츠 주제는요, 신입이 중고 신입을 경력자를 이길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 거예요. 우선 여러분들 이거 많이 궁금하시죠? 공기업 신입 채용인데 과연 경력직을 선호를 할까? 이게 궁금하실 텐데 결론부터 말씀드릴게요. 요즘 우선 면접에서 중고 신입 상당히 많습니다. 흔해요. 제가 직접 채용을 해보면은 5명, 5배수 채용을 하면은 적어도 최종 면접까지 1명 또는 2명이 6개월에서 2년 정도의 중고 신입입니다. 그래서 요즘 중고 신입의 비율이 상당히 높은데 결론적으로 채용 결과를 보면요, 중고 신입들의 합격률이 상당히 높습니다. 일반 신입들에 비해서. 그런데 제가 생각하는 원인은요, 이들이 반드시 경력이 있기 때문에 합격하는 거라고 볼 수는 없을 것 같아요. 제가 생각하는 원인은요, 바로 경력직 중고 신입들의 답변과 신입들의 면접 답변의 차이가 굉장히 큽니다. 예시를 한번 들어드릴게요. 여러분들의 이해를 돕기 위해서 조금 쉬운 예를 들 텐데, 만약에 여러분들께서 운전기사를 뽑는다고 칠게요. 그러면 면접 때 중고 신입들은 보통 이렇게 대답을 합니다. 저 면허 있고요, 1년 동안 운전해봤습니다. 해봤습니다. 라고 답변을 하는데, 신입들은 면허는 있는데 운전은 한 번도 안 해봤습니다. 라고 답변을 해요. 자, 이 답변만 들었을 때 여러분들은 누구를 뽑으시겠어요? 당연히 내 차의 운전대를 맡을 사람은 운전을 해본 사람을 뽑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신입분들이 선택하는 게 안 해봤어요 라고 얘기를 할 수가 없으니까 배웠어요 라고 얘기를 합니다. 중고 신입은 비슷한 일을 해봤습니다 라고 답변하는 반면 신입은 배웠어요 라고 답변을 해요. 자, 이 상황에서 여러분들 누구 뽑겠어요? 역시나 배운 것보다는 해본 사람을 뽑게 되겠죠. 자, 그런데 여기서 배웠다라고 말하시는 분들은 정말 양반이에요. 이 정도면 그래도 괜찮다 생각이 드는 게, 보통 신입들이 많이 하는 실수가 면접 내내 증명하지도 못하는 태도를 가지고 사례 중심으로 얘기를 엄청나게 하십니다. 저는 책임감 강합니다. 정직해요. 저 봉사정신 강합니다. 그런데 그거 증거로 드는 게 사례입니다. 근데 그건 증명이 안 되잖아요. 그러면 해봤습니다 라는 사람하고 책임감이 강합니다 라는 사람, 이거는 근데 답변이 신뢰성이 없잖아요. 그럼 여러분들 누굴 뽑겠어요? 당연히 해본 사람 뽑을 수밖에 없습니다. 여러분들이 면접위원이라도 이 중고신입을 뽑겠죠.
그러면 신입은 중고 신입을 못 이기느냐? 그건 아니에요. 자, 지금부터 방법 두 가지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비슷하게라도 비벼 보려면요. 사실 중고 신입이 경력이 긴 게 아니잖아요. 맞죠? 그렇기 때문에 비슷하게라도 비벼 보려면 우선 유사 경험이라도 얘기를 해야 돼요. 예를 들면, 자, 중고 신입이 이렇게 얘기를 하죠. 면허도 있고요. 운전은 1년 동안 해봤습니다 라고 얘기를 하고요. 자, 신입은 운전 면허는 있는데 운전을 안 해봤습니다. 이렇게 대답한다고 그랬죠. 그런데 운전 면허는 있고요. 운전을 해보진 않았지만은 어릴 때부터 계속해서 오토바이를 몰았습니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러면 이렇게 답변을 하면은 안 해봤습니다 라는 다른 신입들에 비해서는 믿음이 가죠. 교통법규나 이런 것들을 다 잘 알 거 아니에요. 도로 체계 같은 거 맞죠? 그렇기 때문에 신입들은 이기고 중고 신입들보다는 조금 못한 포지션에 위치를 하게 되겠죠. 그래도 안 해봤습니다, 배웠습니다, 책임감 같은 태도만 계속 말하는 것보다는 이런 한마디 유사 경험을 말하는 게 여러분들의 합격률을 올려줄 수가 있어요. 만약에 사무직이라고 하면 중고 신입은 사무직으로 1년 근무하였습니다 라고 답변을 하죠. 그러면 여러분들 신입은 자격증은 있는데 일을 안 해봤어요 라고 답변하는 게 아니라 적어도 사무보조직으로 파트타임 근무를 한 적이 있습니다 라고 얘기를 하시는 거예요. 이 파트타임 근무는 여러분들 표현으로 아르바이트입니다. 자, 제가 면접 때 절대 아르바이트란 표현 쓰지 말라고 말씀을 계속해서 드리죠. 제 컨텐츠들에서. 왜냐하면 아르바이트란 표현 같은 경우에는 정말 책임감 없이 보여요. 전문적이지 않아 보이고요. 근데 똑같은 말인데 파트타임 근무라고 얘기를 하면은 어느 정도 비슷한 일을 했네 이런 느낌을 주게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면접에 가시면은 배웠습니다, 뭐 태도가 있습니다 이런 답변도 좋지만은 하나 두 개 정도는 이런 유사 경험을 위주로 답변하시는 게 중고 신입하고 비벼 볼 만한 거란 거죠. 그런데 유사 경험만 가지고는 중고 신입을 이길 수 없겠죠. 신입이 비슷하게 최대한 이제 갔을 경우가 이제 비슷하게 가는 경우겠죠. 그러면 어떻게 하면 이길 수 있느냐? 스펙을 쌓으시는 게 면접에서 이기는 방법입니다. 중고 신입을요. 이게 무슨 소리냐면 특히나 여러분들께서 지원하시는 직무가 몇 명 안 뽑아서 무조건 중고 신입을 이겨야 되는 직무다 라고 하시면은 스펙을 쌓으시는 게 면접 합격률을 올려줍니다. 예를 들어 볼게요. 중고 신입이 운전기사를 뽑는데 이렇게 답변합니다. 일종 보통 면허를 가지고 있고 운전을 1년 동안 해봤습니다 라고 답변을 하시고요. 신입은 자, 최상위 자격증 가지고 있는 겁니다. 일종 대형 면허를 가지고 있습니다. 느낌이 확 다르죠.
일종 대형 면허라는 건 버스 운전을 하고, 맞죠? 트럭 운전을 할 수 있는 거예요. 엄청나게 큰. 그러면 그 정도 차량을 운전할 수 있는 능력이면은 그냥 승용차는 눈 감고도 할 거 아니에요. 그 정도 차량을 주차를 하고 운행을 하는데. 그래서 느낌이 확 다릅니다. 면접위원들 입장에서는. 실제로 이런 경우도 있었어요. 제가 최종 면접장에서 면접관들 대화를 직접 말씀드리면 이분은 한 분은 이제 경력이 1년 있었고 한 분은 신입이셨는데 이분은 산업기사를 가지고 있었고 이분은 그냥 기사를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면접위원들이 하는 말이, 아, 이분은 산업기사고 이분은 기사를 가지고 있네. 그래서 이분이 더 낫겠습니다. 이렇게 표현을 하세요. 그만큼 상위 자격증이 면접위원들에게 주는 이미지 자체가 완전 다른 겁니다. 자격증 난이도에 따라서. 특히나 중고신입분들 같은 경우에는 완전 A급 대기업이나 아니면 뭐 공기업, 다른 공기업에서 공기업으로 이직하는 경우는 잘 없겠죠. 보통 이제 중소기업에 다니시거나 아니면 중견기업에 다니시다가 공기업으로 이직하시는 경우가 많은데, 보통 학창시절에 따신 자격증들 개수에서 멈춰 계세요. 회사를 다니다 보면 바쁘잖아요. 그래서 spec up이 제대로 안 되신 경우가 많습니다. 제가 입사 서류를 받아보면은. 그래서 좀 스펙이 좋은 신입들에 비해서 중고 신입이 스펙을 비교하면은 더 떨어지는 경우가 일반적입니다. 그러면 신입이 스펙이 중고 신입들보다 좋고 그 다음에 유사 경험까지 있다고 그러면은 신입을 뽑게 됩니다. 중고 신입보다는요. 이해가시죠? 그래서 결론, 중고 신입을 신입이 이기는 경우 면접관 설득은요, 증거도 없는 태도, 책임감, 정직 이런 거 가지고 하는 게 아니에요. 물론 그런 부분도 어필을 해야 되겠지만은 우선 해봤다라고 하는 중고 신입을 이기려면 적어도 비슷한 거라도 해봤습니다. 파트타임 근무해봤습니다. 라는 유사 경험, 직무 유사 경험을 어필을 하셔야 되고요. 그리고 면접 합격률을 높이는 거, 중고 신입들을 이기는 건 상위 자격증, 그러니까 고난이도 자격증과 여러분들의 자격증 개수라는 걸 잊지 마십시오. 그래서 지금 채용시즌이 이제 끝나가는데, 채용시간 끝나고 이제 방학 때가 오면은 여러분들 spec up 하시는 거, 그게 최종까지 가서 합격률을 높이는 방법입니다. 자, 제 영상이 도움이 됐다면요, 구독하고 좋아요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